여러분의 발걸음을 대신해서 대부도 임소장이 간다! 안녕하십니까, 임소장입니다. 이번 발품은요, 대부 남동에 있는 토지인데요. 정왕 아이씨하고는 삼십 킬로미터 거리이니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안양시하고 한 시간대 거리이니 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는 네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첫 번째, 난방비 폭탄이 없습니다. 도시가스관이 있어가지고요, 난방비 폭탄이 없을 것 같고요. 두 번째, 분쟁 없는 안전한 토지입니다. 진입도로 팔 미터를 안산시에서 관리하기 때문에요, 개인 간의 도로대에 분쟁이 없는 안전한 토지입니다. 세 번째, 법인도 취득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지목이 대지라서요, 법인도 취득할 수 있으니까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추가 부담금이 없어 좋습니다. 농지용 부담금, 개발 부담금이 없는 대지라서 추가 부담금이 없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요, 네모 반듯한 땅에서 좋고요, 코너 땅이라서 다른 땅보다 넓어 보이고 도로 활용도도 좋습니다. 옆에 보고 계신데요, 텃밭도 지금 쓰고 계시고요. 그리고 또 컨테이너도 갖다 놓고 있어가지고요, 잠시 쉬면서 컨테이너도, 컨테이너 안에서 차도 들 수 있는 그런 좋은 것 같습니다. 인근에 주택 및 주말농장으로 이용 많이 하고 있습니다. 대부도 초입하고는요, 약 십 킬로미터 거리입니다. 이 토지의 경계 및 면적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지목은 대지이며 면적은 백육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생산녹지지역에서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 용적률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매립이 되어 있고 상수도, 하수도 및 도시가스관이 모두에 있습니다. 외부 현황은요, 배려대 승마장, 승마장이 인근이며 오 킬로미터 내 아일랜드 씨씨, 주택, 임야, 농경지가 혼재된 지역입니다. 현재 여기는 대단지로 조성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물번호 천십육 번입니다. 제목, 이 땅 네 가지 특징. 일 번 난방비 폭탄 없는 땅. 이 번 분쟁 없는 안전한 토지. 삼 번 법인 취득 가능한 땅. 사 번 추가 부담금 없는 가성비 좋은 땅. 소재지는요, 대부 남동입니다. 토지 면적은 백육 평입니다. 지목은 대지입니다. 토목 여부는요, 매립 완료되어 있고요. 상수도, 하수도, 경계석, 도시가스관이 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요, 생산녹지지역입니다. 진입도로는 약 팔 미터로 안산시에서 관리합니다. 가격은 일억 칠천만 원, 평당 백육십만 원입니다. 추천 용도로는요, 주말농장, 주택, 펜션, 건물 부지입니다. 특징을 보시면요, 진입도로 팔 미터이며 안산시에서 관리하여 분쟁 없는 안전한 땅입니다. 대지라서 추가 부담금이 없습니다. 도시가스관이 있어 난방비 폭탄 문제 없습니다. 법인이 취득 가능한 땅입니다. 코너 땅이어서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땅 사셔서 고생하지 마시고 건축허가 받기 쉬운 땅 사실 분들은 공일공 사팔구구 삼공공으로 연락주시고 바로 현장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가야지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다음 주에는 없어집니다. 빨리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대부도 네 가지 특징이 있는 토지를 같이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유익하셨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사무실로 방문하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하시면 대부도 임소장티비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눌러주시면 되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엄청 감사합니다.